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닥또리입니다. 네, 오늘은 AI 이미지 생성하는 그런 서비스를 하나 소개시켜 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게 되게 다른 업체랑은 다르게 좀 재미있는 그리고 귀여운 이런 것들이 상당히 잘 돼요. 그래서 그런 점이 약간 특징적인 서비스고, 원래 이 업체가 어떤 업체였냐면 어린이용 동화책을 만들어주는 그런 업체였어요. 그래서 그 업체에서 이번에 AI 기능이 이제 새롭게 탑재가 되고 저한테 이제 연락이 와서 제가 써봤는데, 이제 항상 제가 미리 써보고 평가를 하니까 써봤는데 너무 귀엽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 채널에 이제 보시는 분들이 대부분 다 부모님 세대들이니까 뭐 이제 아이의 부모거나 아니면 이제 손자 손녀의 할아버지 할머니이신 분들이니까 그래서 소개시켜주면 좋겠다 생각이 들어서 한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업체가 연락을 주셔서 제가 또 프로 구독권 좀 주십시오 했는데, 이번에 좀 되게 좀 많이 주셨어요. 정확하게 말하면 지금 제 영상 밑에 보면 더보기란에 보시면 주소가 하나 있을 건데 제 이름으로 된 주소예요. 거기에 접속을 하시면 유료 기능을 전부 다 풀어주신대요. 그래서 포인트는 이제 1500포인트, 그 다음에 그 유료 기능 여러 가지 템플릿이랑 뭐 워터마크 없애는 거 이런 것들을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을 풀어주는 링크가 있으니까 그쪽을 통해서 접속을 해주시면 훨씬 더 편하고 더 많은 것들을 생성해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뒤에서 좀 설명을 드리고, 이렇게 서비스가 AI 기능이 추가된 그 책, AI 책을 만들어주는 서비스인데, 제가 이번 영상에서 책 만드는 것까지 다루면 좀 많이 길어져요, 영상이. 그래서 AI 이미지 생성 기능만 조금 소개를 시켜드리고, 여러분들이 좋아하신다면 제가 나중에 또 책 만드는 영상도 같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이제 화면 보면서 이야기하도록 하시죠. 제가 더보기란에 제 주소로 접속할 수 있게 남겨놓을 테니까 그쪽으로 접속을 해주시면 되고요. 앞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AI 그림책 이런 걸 만드는 서비스예요. 이런 걸 서비스인데 이 중에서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릴 건 이 AI 이미지 기능, 요 기능 두 가지를 일단은 보여드릴 겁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듣기로는 조만간 AI 동영상 기능까지 추가를 한다고 해요. 아마 이번 주 안으로 될 것처럼 이야기를 하던데, 제가 동영상 기능은 출시가 되면 다시 한번 리뷰를 하도록 하고요. 오늘은 이 AI 필터랑 맞춤 그리기 두 가지를 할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이 AI 필터를 볼 건데, 이 AI 필터가 이름이 약간 필터라고 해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사진의 그런 필터 느낌 씌워주는 그런 단순한 기능은 아니에요. 그보다 훨씬 더 뛰어난 기능이고, 필터가 맞긴 한데 필터 더하기 이런 일관성을 유지시켜줘서, 그래서 일관성을 유지시켜주기 때문에 스토리를 만들 수 있다라고 해야 될까요? 하나의 이미지를 넣고 거기에 따라 새로운 스토리를 계속 부과해서 이게 자연스럽게 어떤 책을 만든다든지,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유튜브 영상 같은 걸 만드실 때 스토리가 있는 영상을 만들 때 쓸 수 있도록 생성이 돼요. 그래서 제가 일단 보여드리고 좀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이제 접속하시면 이렇게 캔버스 형태로 작동이 됩니다. 그래서 제일 위에서 새로 만들기 하시면 이렇게 이미지를 넣는 공간, 그리고 필터를 넣는 공간 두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동물이나 풍경, 정물 같은 걸 할 수 있고, 일단은 제가 이미지를 하나 올려놓고 설명을 드릴게요. 이렇게 저희 아들 이미지를 올려놓고요. 그 다음에 스타일 필터에서 원하는 거를 선택하시면 되겠죠. 되게 많이 있어요. 이렇게 여러 가지 있는데 원하시는 느낌을 일단 고르시면 돼요. 일단은 저는 제일 위에 있는 센과 치히로 모델을 쓰겠습니다. 이 상태로 일단 생성을 해요. 생성을 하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제가 방금 넣은 우리 아들의 이미지를 통해서 베이스가 되는 모델이 생성이 돼요. 그러면 그 베이스 모델을 가지고 이제 스토리를 만들 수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지금 저희 아들을 다른 배경이 있는 곳으로 옮긴다거나 다른 활동을 하게 만든다거나 이런 게 가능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아이들이나 여러분의 자녀분들이 원하는 배경 같은 걸 만들어 줄 수 있는 거죠. 저는 이제 저희 아들 앉혀놓고 사진을 같이 올려놓고 그다음에 어떤 거 만들어 줄까 이렇게 물어보면서 같이 만들어 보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아이가 뭐 우주로 가고 싶어요 하면 우주로 간 이미지를 생성을 할 수 있고, 아니면은 뭐 비행기가 보고 싶어요 그러면 공항에 있는 걸 생성할 수 있는 거죠. 자, 이렇게 저희 아들의 이미지가 생성이 됐습니다. 그럼 이제 이걸 클릭하시면 여기 오른쪽에 총 4장의 이미지가 생성이 돼요. 그래서 마음에 드시는 걸 하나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 거 할게요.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 장면 이미지 생성 있죠. 이제 이걸 누르시면 제가 태그를 넣을 수 있게 돼 있어요. 네, 여러분 잠시만요. 제가 지금 영상 편집하던 중에 새로운 기능이 생겼어요. 그래서 제가 잠깐 소개시켜 드리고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 이 버튼 보이세요? 이제 매직 워드 기능이 생겼습니다. 이제 우리가 프롬프트를 쓰시고 매직 워드 버튼을 누르시면 태그를 굉장히 확장시켜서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애플리케이션 누르시면 여기 반영이 되고 생성을 하시면 좀 더 이쁜 이미지를 생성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해상도도 바꿀 수 있죠. 일단은 좀 같은 걸로 하기 위해서 3, 4 정도로 맞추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어떤 걸 만들 수 있냐면 우리 아들 사진을 가지고 새로운 스토리를 만들 수 있는 거죠. 지금은 약간 가게에 있는 거니까 이렇게 태그를 하나 쓰겠습니다. 이렇게 생성이 되고 있고, 제가 또 바로바로 만들게요. 몇 개 정도. 네, 결과가 나왔고요. 지금 이제 저희 아들의 이미지를 토대로 이렇게 총 3가지의 이미지를 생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는 비행기를 기다리고 있는 모습을 만들어낸 거고, 그 다음 이거는 이제 실제로 존재하지 않죠. 우주선 안에서 장난치는 모습을 생성을 한 거고요. 이거는 이제 바다에서 낚시를 한다라고 생성을 했어요. 그래서 이거 보시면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그런 어떤 환상, 아니면 이제 우리 어릴 때 그런 거 많이 있었잖아요. 나 이런 거 해봤으면 좋겠다. 이런 거 저희 아들이 계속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거든요. 아빠 뭐 돛새치가 잡고 싶어 이러는데 돛새치를 어떻게 잡아줘요? 근데 그런 것들을 이런 이제 이미지로 표현을 할 수 있단 말이죠. 그러면 이제 어떤 우리 자녀분들의 그 판타지랄까 로망이랄까 이런 것들을 조금 실현시키는 이미지를 생성할 수 있고, 이제 이런 것들을 만든 다음에 여러 개 생성하시면 이제 이걸 가지고 어떤 스토리를 만들 수 있겠죠. 갑자기 막 여기 지금 어디냐면 역이거든요. 역에서 이제 놀다가 찍은 건데, 이제 비행기도 타보고 우주선도 타보고 낚시도 해보고 이런 걸 좀 스토리로 만들어서 책으로 만드실 수도 있겠죠. 이런 형태로 사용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이 기능에 조금 독특한 걸 하나 알려드릴게요. 지금 제가 미리 생성해놨는데 이게 저희 아들 이미지를 넣은 거고 똑같이 세 개를 만든 겁니다. 지금 보시면 일관성 유지가 되게 잘 돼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왜냐하면 이제 인물이 어느 정도 형태를 유지한 상태에서 계속 계속 다른 배경과 다른 상태가 떠야 되는데 지금 그런 건 굉장히 잘 되고 있고, 이거는 이제 바닷가, 이거는 눈 내리는 강가, 이거는 도서관에서 책 읽는다, 이렇게 제가 태그를 넣었는데 지금 보시면 인물이 유지되는 건 당연한 거고 동시에 배경에 어울리는 의상도 같이 바뀌어요. 지금 보시면 바닷가일 때는 약간 이제 바닷가 느낌의 의상, 샌들 신고 있고, 눈 내리는 겨울 강가에서는 이렇게 워커 맞춰서 신고 있고, 이제 도서관에서 책을 본다, 이거는 유치원생 복에 맞게 딱 만들어지죠. 이런 것들이 굉장히 큰 이 툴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만들어 놓은 게 하나 더 있는데, 이거는 이제 어떤 스토리를 쓸 때 쓰려고 만든 거예요. 지금 이게 어떤 이미지를 생성해 놓은 거냐면 한 나라의 공주를 제가 그린 거예요. 이 공주를 그린 거고, 이 공주가 약간 그런 거죠. 실제로는 굉장히 활발한 애인데 국가의 공주다 보니까 억눌려서 하는 거죠. 그거를 제가 스토리로 좀 풀어보려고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 공주가 원본 이미지고, 이거는 공주가 카페에서 커피를 마시고 있는 장면. 이거는 이제 공주의 본업인 국가 행사에 참여하는 장면. 그리고 이거는 공주가 행사 끝나고 오토바이 타고 영내를 질주하는 장면. 이런 식으로 생성을 해봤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들을 생성을 하시면 어떤 이제 하나의 스토리를 짤 수 있다는 거죠. 그런 것들이 가능합니다. 이게 AI 필터 기능이에요. 그래서 단순하게 필터만 씌워준다, 그런 기능은 아니고 그거 포함해서 일관성을 유지해서 어떤 스토리를 만들 수 있게 해준다라는 거죠. 이게 굉장히 큰 장점입니다. 나중에 이제 이 이미지들이 가지고 AI 동영상 기능이 나오면 영상 하나씩 만들면 이제 만화 한 편이 그냥 뚝딱 이제 나오게 되는 거겠죠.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AI 이미지 밑에 있는 맞춤 그리기, 이것도 소개시켜 드릴 건데, 이 맞춤 그리기라는 뜻은 약간 번역이 조금 이상하긴 하지만 그냥 AI 이미지 생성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AI 이미지 생성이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이 AI 이미지 생성에서는 어떤 우리가 프로필 같은 거 아니면 뭐 썸네일 같은 걸 쓸 때 그런 이미지나 아니면 여러분의 SNS에 아바타 만들거나 할 때 쓸 수 있겠죠. 아니면 저 같으면 유튜브 채널에서 그 채널 이미지 있잖아요. 그런 것들도 생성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작동하냐면 새 이미지 만들기 하시면 여기 위에다가 이미지 이름을 넣을 수 있어요. 이거는 뭐 아무거나 쓰셔도 돼요. 그냥 제가 보는, 본인이 보는 이미지 이름이니까. 그리고 밑에 보시면 이제 선택할 수 있는 게 두 가지가 있어요. 공식이 있고 클래식 재발행이 있는데, 공식이라는 거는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어떤 이미지의 형태, 예를 들어 유치원 스타일, 뭐 크레용 스타일, 판타지 스타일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공식에 있는 거고요. 클래식 재발행이라는 거는 기존에 이미 유명한 애니메이션이나 아니면 뭐 만화나 이런 것들의 톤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센과 치히로도 있고 젤다의 전설, 그 다음에 뭐 레고 스타일 이런 것들이 엄청 많아요. 지금 제가 보기에는 수십 개가 되거든요. 딸을 두신 분들은 이런 걸로 만들어주면 되게 좋아하겠죠. 그래서 특정한 스타일을 선택하고 생성을 하시면 됩니다. 저는 이 애니메이션 카툰 이 느낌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걸로 일단 생성을 해보겠습니다. 제일 사용하기 좋은 거는 투사 용도 생성할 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프롬프트만 써주시면 생성이 됩니다. 하나 생성을 해볼게요. 하늘에 별을 바라보고 있는 남자아이라고 생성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별을 바라보고 있는 아이의 이미지가 생성이 됐죠. 그래서 이렇게 이 이미지를 다운로드 받으셔서 뭐 글자를 쓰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그대로 쓰셔도 되겠죠. 하나만 더 생성할게요. 이렇게 생성을 했고요. 이제 이걸로 뭘 해볼 거냐면 초상화 참조라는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이걸 넣어서 제가 생성한 거를 여기 넣고 다시 프롬프트를 바꿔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이 캐릭터를 이제 일하게 만들어 볼 거예요. 책상에서 열심히 일하고 있다. 네, 결과가 나왔고요. 이렇게 제가 넣은 이미지의 일관성을 유지한 채로 또다시 제가 넣은 태그에 맞춰서 결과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전반적으로 이 툴 전체가 일관성 유지에 굉장히 능력이 좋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또 다른 걸 만들 수 있고, 이번에 하나 또 바꿔볼까요? 이제 책상에서 열심히 일을 했으니까 밥 먹는 걸로 한번 해봅시다. 네, 결과가 나왔고 이렇게 또 밥 먹는 것도 나왔습니다. 전반적으로 일관성이 굉장히 잘 유지된다. 그러니까 얘가 이 서비스가 겉은 이제 키즈용, 아이용 책을 만드는 건데 이 AI tool 자체의 성능만 봤을 때는 사실 굉장히 뛰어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팀이 일하는 걸 봤을 때 속도가 굉장히 빠르고 약간 좀 진짜 전문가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굉장히 기다려지는 건 동영상 기능이 곧 출시가 된다고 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가 그거 나오는 대로 다시 한번 리뷰를 하도록 할게요. 이거 좀 잘 만들어지면 우리 카톡 같은 거에 보면은 이모티콘 있잖아요. 이모티콘. 그 이모티콘 막 많이 팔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생성한 다음에 글자를 조금 이제 추가시켜서 이모티콘으로 만들어서 거기 심사를 받고 통과해서 팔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지금 되게 귀엽게 잘 나오기 때문에 제가 한번 언젠가 한번 시도해 볼 텐데 제가 그 시도하는 영상 전체도 같이 한번 촬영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어떠셨나요? 네, 지금 전반적으로 그 생성되는 이미지가 약간 다른 사이트에 있는 거랑은 좀 다르게 귀엽고 독특하고 이런 게 많아가지고 저는 좀 굉장히 그 아이의 아빠로서 되게 만족스러운 결과를 보여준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게 사용하시는 것도 그렇게 어렵지 않고 그 다음에 한국어도 되게 잘 지원을 하고요. 지금 제가 테스트 한다고 하루하루 들어갈 때마다 계속 바뀌어요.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지금 업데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굉장히 빨리빨리 업데이트하고 한국을 타겟으로 굉장히 강력한 마케팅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는 꽤 괜찮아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번에 이벤트 하는 것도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댓글 같은 거 달아주시면 좋고요. 달아주시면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도 감사하고요. 이번에는 추첨이 아닌 밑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접속하시면 유료 권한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여러 가지 템플릿 같은 것도 더 많이 사용할 수 있을 거고, 생성도 더 빨리 되고요. 그렇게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특별히 손해보는 건 아니니까, 그죠? 한 번씩 접속해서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여러분, 제가 지금 이번 영상에서 그 책 만드는 거를 소개를 못 시켜드렸는데 책 만드는 것도 꽤 재밌거든요. 다시 한번 영상으로 제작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영상을 마치고요. 사용하시다가 좀 불편한 점이 있거나 잘 모르시겠다 아니면은 뭐 이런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네이버 카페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바로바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